뽄제이할매는 오늘 달래 양념장을 할 거예요. 로컬푸드에 갔더니 봄 소식을 알리는 달래가 많이 나와 있어요. 달래 양념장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. 달래를 손질을 먼저 해줄 건데요. 달래는 뿌리채 먹는 거라 이 잔뿌리 쪽은 그냥 두고 이 알뿌리 쪽 껍질을 한 겹 벗겨준 다음 뿌리 쪽 지저분한 부분도 제거를 해서 손질을 해주고 깨끗하게 씻어 소쿠리에 받쳐 준비할 거예요. 씻어 소쿠리에 받친 달래는 면 행주나 키친타올에 이런 식으로 감싸서 살짝 눌러 물기를 좀 제거해주고 썰어줄 거예요. 달래 양념장용으로 썰어줄 때는 먼저 알뿌리 쪽을 칼 뒤끝으로 조금 다져준 다음 너무 잘지 않게 뿌리부터 일 센티미터 정도 길이로 썰어서 준비할 거예요. 달래 양념장은 많이 만들어 두고두고 먹는 것보다는 조금씩 만들어 먹는 게 좋고요. 그래서 소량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진간장 두 큰술, 국간장 한 큰술, 간장과 동량인 달래는 세 큰술, 참기름 한 큰술, 통깨는 흰 통깨 한 큰술에 검은 통깨 반 큰술을 준비했는데요. 없으면 흰 통깨로 통일해서 써도 좋고요. 고춧가루 반 큰술, 디포리 만능 육수는 간장량의 반인 한 큰술 반을 준비했고요. 없으면 생수를 써도 좋아요. 통깨를 제외하고 준비된 재료들을 전부 볼에 넣고 일단 한번 잘 섞어 줄 거예요. 잘 저어준 다음 마지막으로 통깨를 넣고 다시 잘 저어줄 거예요. 만들고 나서 바로는 이렇게 많이 묽은 것 같은데요. 고춧가루가 퍼지지 않아서 그렇고요. 이십 분 정도 냉장고에 두면 고춧가루가 풀어져서 물기가 적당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 상태로 뚜껑을 닫고 이십 분 정도 두었다가 먹는 게 좋아요. 봄 향기가 가득한 달래 양념장이에요. 달래 향에 맛도 좋고요. 각종 요리에 이용하시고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